자, 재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재료인지 체크해 보면요. 엔비디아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러브콜을 땡겼습니다. 뭐냐면 차세대 디램이라고 붙이는 이 에이치비엠, 결국 고대역폭 메모리인데 이거에 대한 샘플을 요청한 겁니다. 이 그림이고요. 왜 요청을 했을까요? 엔비디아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에이아이 관련 지피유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대표적인 글로벌 기업 일 위고요. 시총도 제일 크죠. 이 기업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이 제품을 요청했다는 얘기는요. 에이아이 관련 이 시장 관련 뭐가 필요해요? 하드웨어가 필요합니다. 요거를 굴리기 위해서 에이아이 서비스를 하기 위한 고성능 바로 장비와 차세대 디램이 필요한데 그와 관련 에이치비엠 요 제품이 가장 적합하니까 샘플 요청한 겁니다. 사실 샘플 요청했다는 얘기는 사전조사 다 하고 이미 결정 다 돼서 그냥 하는 요식행위예요. 실질적으로는 낙점됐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에이아이 플러스 지피유, 그 다음에 반도체, 전체적인 시장 자체의 상승 모멘텀이 재료로 터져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지금 에이아이 하이브리드 접목 장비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죠. 일단은 이렇게 머시, 머신러닝, 연산수요 폭증, 이게 결국 뭐예요? 에이아이 관련된 산업들이 크다 보니까 결국 하드웨어적인 부분에 대한 수요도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요, 에이아이 반도체 승부처는 패키징이라는 말도 도는데요. 지금 패키징이 뭐예요, 결국은요? 후공정 분야죠. 후공정. 반도체 후공정 분야에서 큰 손인 애플이 반도체 생산업체에 직접적으로 반도체 패킹 관련해서 chiplet 공정을 요청한 거예요. 이 chiplet 공정이 뭐냐면요. 실질적으로 이 chiplet 공정은 레고 아시죠? 레고처럼 각각의 칩들을 각각 다르게 여러 가지 칩들을 구성하는 그런 공정을 말합니다. 이걸 통해서 차후에 이 반도체 성능 자체를 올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요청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뭐 같은 값이면 이거 하나 요청해서 비용 조금 들어도 성능 자체가 월등하게 좋아지니까 당연한 요구겠죠. 실질적으로 지금 애플 요청에 후공정 공장까지 세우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결국은 에이아이 관련 분야가 커지면서 첫 번째 지피유 시장, 그 다음에 관련 반도체, 그 반도체에 다시 후공정 분야까지, 뭐 피씨비까지, 기판까지 아마 전체적인 이런 시장 자체 캐파가 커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추가적으로요, 지금 삼성, 티에스엠씨, 인텔이 나노 기술 격전을 벌이고 있다는 재료도 현재 주가 모멘텀, 섹터 모멘텀에는 현재 강력한 재료사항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삼성 같은 경우는요, 작년 유월에 세계 최초로 삼 나노 지에이에이 공정 그거 발표했죠.
네, 추가적으로 인텔 같은 경우는 파워비아 기술, 칩셋 뒤에다가 전기 공급 장치를 넣는 기술을 개발했죠. 그렇다면 당연히 효율은 올라갈 것 같고요. 삼성부터 그 다음에 이제 티에스엠씨 보시면은요, 뭐 추가 기술 공개했는데 뭐 특별할 건 없습니다. 일 나노급 이하에서 적용할 수 있는 전이금속, 이 기술을 발견했다는 거는 일단 당장의 효과는 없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나노 기술이 촉발될 수 있는 전체적인 시장 캐파는 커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요, 이렇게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시장이 커짐에 따라서 수혜를 받는 기업들이 하나씩 나오고 있죠. 관련해서 면레이저 기술 기업으로 선정됐는데 후공정 할 때 많이 쓰이는 기술입니다. 패키징, 후공정 중에서 대표적인 게 패키징이죠. 이 패키징 기술 중에서 바로 면레이저 기술, 깔끔하게 잘라내고 다시 한번 확인하는 기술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걸 뭐 보통 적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적층을 할 때 이렇게 평면으로 붙이는 방식을 적용하고 있죠. 그럴 때 매우 중요한 게 바로 이 장비입니다. 추가적으로 체크해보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모멘텀, 현대차 제네시스의 바로 반도체 에이치유디용 칩, 요거를 탑재한다는 거는요, 공급사인 이 텔레칩스, 돌핀칩스 플러스가 있죠. 독점적으로 이 시장 자체에 대해서 공급망과 매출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모멘텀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일련의 재료들을 쭉 체크하다 보면요, 추세는 이렇습니다. 에이아이 플러스 그 다음에 에이아이용 지피유, 그 다음에 이와 관련해서 그 성능을 올리기 위한 후공정 패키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모멘텀이 전체적으로 올라가고 있다. 상승 핵심 모멘텀으로 이제 바닥을 찍었다는 강력한 신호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부터요, 차트를 통해서 주요 매수 및 매도 대응 타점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일, 이, 삼 차 목표가와 추가 매수할 단가, 신규 매수가, 이러한 전체적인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레이저셀에 대한 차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저셀, 대표적인 반도체 후공정 관련 기업이죠. 그와 관련해서 현재 모멘텀 및 그 다음에 재료 체크해봤고요. 이제 차트를 통해서 현 추세와 지지 저항 구간을 찾고 이 대응 타점을 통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대응 전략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레이저셀 차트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기존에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형태, 저점이 낮아지는 형태, 네, 맞습니다. 하락 추세죠. 하락 조정 파동은 이미 나왔고요. 조정 파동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지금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의해서 지그재그 패턴으로 나오죠. 불규칙 조정까지 완벽하게 카운팅 다 끝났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보합 구간을 만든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을 만드는 게 현재 눈에 띄는데요. 파동 체크해보면 지금 전형적으로 엘리어트 파동의 상승 파동, 한마디로 동인 파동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보시면 이 바닥을 만들고 다시 A, B, C 여기서 만약 끝난다면 A, B, C 반등으로 끝나겠지만 다시 한번 보합하고 한 파동 들어가면 이제 상승 파동의 첫 시발점으로서 어때요? 변곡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저항 구간, 기존의 저항 구간을 돌파했다는 얘기는 무엇이냐? 바로 추가 상승 파동이 예고됐다고 볼 수 있고, 이 저항 구간을 현재 돌파했기 때문에 이 구간 지지해주고 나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늘어난다면 추가 상승 파동으로 기존의 고점 매물대를 만들었던 이 만 사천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열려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거래량이 늘고 있고 그 다음에 세력들의 선행지표라고 불리는 이 오비브이 지표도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대 강도 지수 매수 우위 보여주고 있죠. 이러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세력들의 시그널을 통해서 이제 바닥을 만들었고 이제 대상승 시세의 밥그릇 패턴이 완성됐기 때문에 추세를 이제 상승으로 돌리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 일 파 저점을 일 파로 단정하면 이 파 조정이 나온 상태에서 저점을 갱신하지 않았죠. 이 파의 조건에 충족되고 지금은 삼 파의 초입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파 같은 경우에는요, 파동 보시면 가장 길게 크게 나타나는 게 바로 삼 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크게 늘어나고 있는 게 그 강력한 증거고요. 대략적으로 일 파에 이 파, 삼 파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크게 나오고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전고점에 도전하는 파동으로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핵심 지지 구간 이 구간이라고 이야기 드렸고 일만 원대 확실한 지지 타점으로 내려온다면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는 기존의 고점 라인 만 사천 원까지는 열려있기 때문에 이런 타점에서 다시 한번 올라간다면 대략 두 배 정도의 수익은 챙겨갈 수가 있겠죠. 이제부터요, 세력들의 평단가와 매집량을 기반으로 각각 파동 패턴에 대한 시나리오를 알아보고 이 시나리오에 대비해서 신규 매수가, 추가 매수가, 일, 이, 삼 차 목표가까지 핵심적인 대응 전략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대략적으로 이십 페이지가 좀 넘는 분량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매수가와 그 다음에 매도가, 그 다음에 비중과 손절가까지 매매에 필요한 부분을 한마디로 정리해놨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그대로 보고 따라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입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이나 공유는 절대 금지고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집에서 일부 발췌한 사항이고요. 지금 해당 종목명과 함께 추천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대놓고 핵심 타점에 대해서 적어놨죠. 그러면서 핵심 투자 포인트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공시사항들, 그 다음에 뉴스의 재료, 세 번째 그 다음에 엠바고인 이 미공개 정보까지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함으로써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첨부를 좀 해놨습니다. 매수 포인트와 그 다음에 목표가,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와 매수 타점까지 그냥 이것만 보시고 그냥 그대로 따라하셔도 수익 내는데 문제 없게 정리되어 있죠. 다음 화면 봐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이십삼 개사의 국내 증권사의 주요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를 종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그리고 추천가를 정밀 분석해서 계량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엠바고 정보와 함께 그동안 정보에 대해서 취득하기 어려워서 매매하기 힘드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련 근거까지 정리해놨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그 다음에 세력들의 평단가와 비중, 그리고 일 차, 이 차 목표가까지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요 필요한 타점과 정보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신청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요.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백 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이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보시고요. 내가 수익이 났다 또는 큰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꼭 다시 한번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자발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분 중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방 안에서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 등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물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한 시간 이내에 아홉 시에서 열 시가 되겠죠. 이게 딱 한 시간 이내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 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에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열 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 다음에 수익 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공팔 시 삼십 분부터 공구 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시작 동시호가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일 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일 차, 이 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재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일 차부터 삼 차 지지선, 그 다음에 일 차부터 삼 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 수 있다면 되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